예, 안녕하세요. 진심입니다. 예, 디아루가 편 3, 아니, 10편을 찍게. 우와! 아, 뭐야? 아! 예, 그러면 빠르게 하겠습니다. 롱스턴이면 내가 잡는다. 아, 뭐냐고! 아, 짜증나. 저 뭐야. 아, 처음부터야. 이제 끝날 때쯤은 꼭 그거 해야겠네요. 저장. 아, 짜증나. 아, 이런 일은 없어. 아, 만세. 대한독립 만세. 아, 머리 아파. 여긴 어디 난 누구. 내가 아주 힘들겠는데. 할 수 없지. 그럴 내가 아니지 뭐. 그러면 9편이 9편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서 잡아버리겠어. 자, 연기였고요. 설마 제가 이런 거 같다. 전 소심하지 않아요. 설마 제가 그러겠습니까? 아! 저런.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요. 아, 그러면 10편을 살짝 자르고 싶다. 이번에 꼭 잡는다! 으악! 여긴 어디 난 누구? 하하하하. 나는 예! 드디어 제가 돌아왔습니다. 아까까진 저였지만 저였습니다. 얘에서 안 잡히면 나 진짜. 여러분, 저장을 안 하면 이렇게 됩니다. 저처럼 씁쓸한 인생을 사시고 싶습니까? 그렇게 살고 싶지 않으면 리포트 돈 저장 돈 세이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 모든 알짜번호 깨레깨레. 원래 얘도 잡았었는데 집에. 우선은 튀고 몬스터볼을 좀 더 사고 알짜번호 1515 병원 가자고. Defend up. 아니야, 아, 뭐지? 나 기억이 안 난다. 알짜번호 1515. 지금 광고하고 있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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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금 우선 관장 만나고 체력을 아! 아! 아까 걘 너냐? 6레벨. 형이네.
Thank you and 감사. 상처약. 좋은 거죠? 아, 몬스터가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이 나와? 아까 계속 막 돌아다닐 때는 안 나오고, 아, 진짜. 이게 사람을 완전히 짜증나게 해. 야, 이 자식아. 좋았어. 같이 간! 우선 리포트를 해줍시다. 또 아까 그 일을 당하긴 싫어. 예, 안녕하세요. 저는 진심입니다. 지금 1시간 31분을 플레이했네. 알통? 알통, 알통. 자랑하지마. 솔직히 부럽다. 안 돼. 이러지 말라고. 나한테 왜 이래. 우선 가자마자 몬스터볼이랑 체력 충전 좀 해야겠다. 와, 진짜. 나오라고 할 때는 안 나오는 꼬마들. 이제 우선 튀고 보자고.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이거. 근데 여기는 돈 어떻게 벌까요? 제가 나중에 탈출 게임 하나 가지고요, 플레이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우, 사탄이네. 뭐라 써있음?
이 사람 한 명이라도 있을까? 돌아가자. 뭔가 으리으리해서 봤더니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네 뭐. 아, 진짜. 나와볼래? 타이밍! 싸우셨네. 싸우셨나 보네요. 예, 그러면 이제 관장을 깰 타임이네요. 예, 이거 상점! 상점. 똑같이 생겼지만 똑같이 생긴 건 아니에요. 아니요. 우선 10개를 삽시다. 프리미어볼? Thank you. 프리미어볼. 관장만 끼고 저는 2편을 끊겠습니다. 체력 충전 완료. 이런 애들 부닥치면 저만 안 좋겠죠? 하! 간다! 따따따. 응, 12레벨이야. 헐. 우선 째려보기로. 우선 세 번만 째려보기 하고, 튀죠. 우와, 직사했어. 한 대라도 때릴걸.
그냥 풀타입이 좋다고 했지, 아까? 흡수! 아, 최고다. 아까 모부기 계속 즉사했죠? 즉사했죠? 와우. 흡수! 와, 나쁘다. 오케이. 와, 대단하죠? 모부기 선수. 우선 이날은 모부기의 날. 교체한다. 다시 얘로 하면은 경험치가 팍 또 주죠. 방어야. 나이스. 방어 다행히. 나에게 흡수가 있으니까. 근데 제발. 좋았어. 아프네. 즉사! 예! 그쵸? 그쵸? 이렇게 저 천재인가봐요. 꼬마돌. 로커트. 와, 세 번. 포켓몬 바꾸고, 주뱃으로. 우선 주뱃으로. 한 방에 2레벨 오르는 거 보셨습니까?
두 개 줬어요. 갖고 싶다. 오! 아, 그거 괜히 있네. 아, 나. 아, 완전 사람 짜증나게 하네. 후, 그렇지만 내가 이길 거야. 왜냐면 이기고 싶기 때문에. 헐! 저 망했어요! 헐, 진짜 어떡하지? 일단 찌르고. 아, 머리 아파. 아. 오. 끝났네요, 저. 아. 네, 그러면은 진심이의 마인크래프트 관장을 깨다만 그냥 다음 편에 관장을 깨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아, 진짜.
네, 그러면은 진심의 마인크래프트 살짝 2편, 11편인가 이게? 11편이 좀 오래 기다렸죠? 진심이의 마인크래프트 아직 깨다만 관장을 다음 편엔 깨겠습니다. 꼭 리프트 해야겠네요. 아니요. 그러면은 뿅.